안녕하세요. 악동중고차의 장동현 팀장입니다. 오늘 구독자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아시면 떠오를 만한 친숙한 차량이죠. C63 AMG입니다. 2017년식 만키로 주행한 단순 사고가 있는 에디션 차량입니다. 일반적인 C클래스와 차별화를 둔 단단한 몸을 연상시키는데요. 여성분들이 보시면 그냥 C클래스, 남성분들이 보시면 와우라는 감탄사가 나올 만한 정도로 굉장히 많은 페이스가 된 C63 AMG 만나보시겠습니다. C63 AMG 전면부 보실 건데요. 전면부 보시면 본네트, 범퍼, 라이트 이런 이제 뭐 덕트들이 보이는데, 이 차량 앞에 앞선박이 있는데 불구하고 보시게 되면은 도장면 아주 깔끔하게 순정처럼 잘 올라와 있는 모습 보고 계실 겁니다. 좌측 측면 보시면 휠 기스나 이런 것들은 조금씩 있는데 이런 것들 뭐 눈에 잘 띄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이제 주차 생활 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펜더 덕트에는 이렇게 V8 bi-turbo 라는 문구가 보입니다. 미러는 카본으로 리얼로 올라가져 있습니다. 뭐 문콕 같은 거 하나도 없이 차가 세차가 되어 있는데요. 이 차는 좀 다른 차량과 다르게 광택을 올리지 않아요. 에디션 모델 차량들은 무광으로 차가 나옵니다. 무광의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세차를 안 해도 표시가 나지 않는다는 점 구매하시기 전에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저희 이제 뭐 차 쪽에서는 이쪽 엉덩이라고 하는데, 엉덩이가 되게 이제 C클래스에 비해 되게 빵빵한 느낌이 듭니다. 구독자분들께서도 뒤에 보시게 되면은 영상 속에서 엉덩이가 되게 빵빵하다, 잘 빠졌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뒤에 디퓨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단에 카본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머플러 팁에는 AMG라는 문구가 보이고요. 트렁크를 개폐할 건데요. 트렁크는 17년식이다 보니까 자동으로 트렁크가 열리고 닫힙니다. 조수석 측면으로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크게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잘 유지되어 있는 모습 보고 계실 겁니다.
똑같이 운전석과 함께 다 아실 거예요. 이 마크가 뭔지. V8 8기통 bi-turbo, 터빈이 두 개다 라는 뜻입니다. 조수석에 있는 미러, 카본 미러도 뭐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뒤쪽 휠들은 전반적으로 좀 깔끔한데 앞쪽 휠이 조금 이제 뭐 주차 기스, 생활 기스 요렇게 좀 나와 있는 모습 보고 계실 겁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좀 귀엽게 트렁크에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제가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바람이 공기 역학적으로 내려와서 여기 뒤를 바로 이렇게 눌러져서 공기가 맞닿아서 와류가 생겨서 후륜차 같은 경우는 좀 downforce가 이루어진다는 거 구매하시기 전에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트는 나파가 들어간 black and white로 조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버켓 시트로 다이나믹한 주행을 위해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뒷자리 같은 경우는 좀 일반적인 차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버킷 시트가 조금씩 장단점이 있는데, 그리고 다이나믹한 주행이나 서킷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이득을 갖고 가실 수 있는데, 공도에서는 조금 안 타보신 분들은 좀 불편하실 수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도 메모리 시트가 1번, 2번, 3번까지 되어 있고 다 전자동으로 움직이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계기판 보시게 되면 2017년식이고요. 19,000km 주행한 거 보고 계실 겁니다. 핸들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뭐 블루투스 당연히 지원이 되고, 센터 fascia 쪽으로 와서 보시게 되면 에어컨, 공조기들 다 잘 작동되는 거 보고 계실 거고요. 여기 다 리얼 카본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뭐 시트지를 뭐 따로 올리신다거나 뭐 나가셔서 wrapping을 따로 안 하셔도 되고, 요 같은 경우는 이제 IWC 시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19,000km를 탔기 때문에 뭐 시트가 뭐 틀어짐, 헤어짐, 아니면 뭐 기스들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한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센터 fascia 밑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이렇게 오디오 볼륨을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는 기능들, 그리고 전원 버튼, auto stop and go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모드를 바꿀 수 있는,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요 버튼으로 뭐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컴포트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차동 제어 장치 끌 수 있는 버튼, 뭐 이런 매뉴얼들 쓸 수 있는 기능들이 있고, 이렇게 후진을 넣게 되면은 이렇게 around view가 사각지대 없이 모든 곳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실 겁니다. 이제 C63들은 기름을 많이 먹는다는 이런 편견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주행을 해봤는데 차량이 고속도로에서 100km로 주행을 하시다가 제가 엑셀을 떼게 되면은 요 RPM이 중립으로 떨어집니다. 요것만 봐도 벤츠에서 엄청나게 이제 연비를 많이 생각한다는 이런 기술이 접목되어 있는 것 같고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HUD 킬로미터, 파킹, 그리고 RPM. 작은 게이지가 RPM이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는 레드 존까지 올라갈 수 있게 형성이 HUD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C클래스와 별반 다를 게 없겠지만 뭐 내부를 타보시게 되면은 아예 다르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고, 운동 성능이 아예 틀리기 때문에 타보신 분은 분명 다시 C63을 구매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C63 뒷자리에 타볼 건데요. 뒷자리도 똑같이 이렇게 나파 가죽, 그리고 ambient가 무드등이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C63 같은 경우는 패밀리 세단이 아니기 때문에 뒤에 많은 분들이나 뭐 애기를 뭐 따로 태우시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베이비 카시트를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이 부분에 두 군데 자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뭐 180에 90kg인데 보셨을 때 뭐 뒷자리가 막 너무 작다, 좁다 이런 건 안 느껴지고 그냥 뭐 어느 정도 탈 수 있다, 그렇게 많이 좁지 않은 모습을 보고 계실 겁니다. 뒷자리에도 이렇게 에어컨이 나온 송풍구가 되어 있고요.